자, 반갑습니다. 썸타다 진대표입니다. 음, 여러분들 드림카에 한번 이야기 해볼까요? 드림카. 어, 저는 이 자동차 업종에 있으면서 사실 드림카라는 단어가 조금 이렇게 좀 멀리 있어요. 왜냐면 사실 매일 보니까 자동차라는 게 사실 어, 매일 보다 보면 좀 익숙해지기도 하고 좀 이렇게 지겨워지기도 합니다. 예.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그렇지진 않으시죠? 뭔가 마음속에 어, 포르쉐, 벤츠의 S클래스, 각종 등등등 나만의 드림 카가 다 있을 겁니다. 그죠? 드림 카 없는 사람 없죠? <laughs> 자, 드림 카 있다면 딱 하나 시원하게 눌러주세요. 좋아요, 구독 버튼 딱 눌러주시는 여유로움을 딱 가지셔야 드림 카를 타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 말을 왜 말씀드렸냐? 오늘 준비한 차는요, 제, 저의 드림 카 같은, 누가 봐도 다 드림 카예요. 근데 딱 요 매물이 들어왔기 때문에 와, 요건 정말 한번 타보고 싶다. 예, 살면서 이런 차 한번 타봐야지. 딱 그런 느낌입니다. 지엘에스 최신형 모델로 준비했고요. 색상도 전국에 한 대뿐인 white and beige로 준비했습니다. 함께 하시죠. 자, 반갑습니다. 썸타다 구독자 여러분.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완전 대박, 어, 완전 드림 카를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사실 뭐 구매하시기는 어려우시더라도요, 이 영상 보시고 약간 나의 동기부여를 좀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딱 차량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도 또 저희 썸타다 클래스가 좀 있더라고요. 고객님들 어, 경기도 어려운데 시원하게 막 오천, 육천만 원짜리 현금으로 구매해가지고 어, 다들 대단하십니다. 자, 아무튼요, 오늘은 벤츠에서 가장 좋은 에스유브이 지엘에스 모델에서 가장 최신형 버전으로 준비를 했고요. 게다가 정말 구하기 힘든 white and beige예요. 아, 이런 딱 느낌을 중고차로 들어왔다라고 하면 사실 아무리 차가 좀 비싸더라도요, 금방금방 팔리는 게 또한 이 중고차 시장의 트렌드입니다. 먼저 프로필 먼저 설명드릴게요. 최초 등록 이천이십일 년 팔월 달에 등록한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는 딱 팔천 킬로미터 유중에 있습니다. 딱 일 년에 팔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한 겁니다. 오일에서는요, 성능상호 양호고 사고 유무도 완전 무사고, 완전 무사고인 차량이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벤츠의 지엘에스 사백 디 포매틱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금액대는 신차 금액과 거의 동일하게 어, 형성이 되어 있어요. 왜냐면 이 차종 같은 경우에는 거의 대기기간도 굉장히 길고 거의 피가 붙는, 네, 그런 차종이기 때문에 어, 신차 금액과 거의 동일하게 판매를 할 예정입니다. 금액은 잠시 후에 안내를 해드리고요. 지금부터 지엘에스 외관 실내 설명드릴게요. 자, 차량 보시기 전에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리고요. 차량 전면부 모습 보여주세요. 이 벤츠에서 가장 큰 에스유브이인 지엘에스 차량, 모델이 변경되면서 어, 스포트라이트가 굉장히 좀 많이 받았던 그런 모델이고요. 이제 요 지엘에스에는 또 마이바흐 트림이 있죠. 마이바흐 트림 넘어가면 사실 에스유브이에서 가장 편안한 승차감을 아, 느끼실 수가 있는 그런 차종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실 에스유브이 타이틀 자리는 랜드로버의 보그가 갖고 있었죠. 어떤 거? 정말 편안한 승차감을 구현해주는 차. 하지만 이 약간 서비스적인 부분, 에이에스적인 부분에서 고려하시는 분들이 좀 많기 때문에 그 차 이제 보그랑 지엘에스를 비교를 해봤을 때 물론 팔 기통, 육 기통이긴 해요. 하지만 승차감에서 절대 뒤지지가 않습니다. 게다가 실내 디자인 옵션까지 뭐 여러 가지 다 비교를 해보면 선택지가 어, 보그에서 이 지엘에스로 좀 넘어갔는데 white and beige면 사실 마음이 점점 이쪽도 이쪽으로 기울어지는 어, 자, 그런 느낌인 것 같고요. 전면부 다 디자인 놓고 보면 어떻습니까? 너무 멋있죠. 예, 벤츠에서 나온 가장 최신형 페이스리프트된 어, 전면부 디자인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헤드라이트는 다 full 엘이디로 다 이제 보시면 되고요. 아래쪽에 이렇게 뭐 전방 카메라, 그 다음에 뭐 크롬 부분으로 싹 이렇게 몰딩이 된 아주 정말 고급스러운, 고급스럽다는 단어를 여차에다가 갖다 딱 붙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뭐 당연히 일 인 신조 완전 무사고에 뭐 보험 이력 없이 완전 깔끔한 차량이라고 고지를 해드리고요. 자, 휠 딱 보여주시면 벤츠에서 약간 에이엠지 휠, 에이엠지 정통 휠인데 타이어 사이즈가 몇, 몇 인치냐면, 자, 타이어가 이십일 인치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에이엠지 휠 아주 고급스럽고요. 컨티넨탈 타이어. 지금 뭐 이 키로수가 만 킬로도 안 떴기 때문에 사실 tread는 큰 의미가 없고요. 딱 이 옆 라인을 보게 되면 와, 차 정말 멋스럽다. 예, 차가 정말 크고요. 정말 멋있습니다. 자, 상단에는 이렇게 좀 길게 roof rack도 어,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아래쪽에 이렇게 사이드 스텝, 사이드 스텝도 포함이 되어 있고요. 잠깐 탁 실내 한번 보여주세요. 와, 럭셔리 탁 정말 이 단어가, 예, 어떤 단어가 좀 떠오르지 않습니다. 너무 고급스러워. 매일 이런 차를 타면 얼마나 기분이 좋을까요? 정말 드림 카예요. 이 차종은 사실 저의 드림 카거든요. 나중에 정말, 예, 여유가 된다고 하면 한번 정말 구매해보고 싶은 그런 차량입니다. 자, 뒷좌석에도 이제 모니터 딱 들어가는데 한번 타보겠습니다. 이때 타보지 언제 타봅니까? 야, 너무 좋습니다. 모니터 있고, 오, 이 전고도 굉장히 높아요. 굉장히 높네요. 높고, 어, 썬루프도 이렇게 파노라마 타입 다 들어갈 거고, 그리고 에스유브이에서는 사실 고급스러움이 좀 많이 빠지는데 지금 뒷좌석 모니터랑 armrest 쪽에도 어, 이렇게 다 인포테인먼트가 다 들어갑니다. 그래서 딱. 아, 차 정말 좋다. 아, 자, 그리고 뒤쪽에 이제 열선 시트, 통풍 시트, 그리고 사운드 부메스터 사운드, 전동 시트까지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후면부로 와보겠습니다. 이 사실 지엘에스가 전 버전이 판매량이 좀 떨어진 부분이 물론 고가인 것도 있긴 하지만 디자인이 살짝 아쉬웠어요. 예, 전 버전 디자인이 약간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 어, 벤츠에서 나온 디자인 치고 약간 좀 떨어진다라는 느낌인데 지금 지엘에스는 하, 그렇지 않습니다. 전면부, 후면부 정말 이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그래서 뒤쪽에도 지엘에스 사백 디 이렇게 포매틱 다 포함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 이렇게 듀얼 머플러 머플러고요. 자, 뒷좌석에 이제 이렇게, 어, 칠 인승, 칠 인승 모델이고요. 공간은 뭐 말할 거 없이 굉장히 넓고, 이 뒤쪽에 다 버튼들도 있죠. 버튼들도 해서 다 전동식으로 다 세팅을 하실 수가 있고, 아직 뭐 신차 비닐 뭐 다 남아 있습니다. 뭐 보증도 다 살아있는 모델이고요. 자, 벤츠의 지엘에스 오늘 준비한 판매 금액 일억 삼천구백만 원에 현재 판매 중에 있는 차종입니다. 지엘에스 혹시라도 내가 눈여겨보셨다, white and beige 어디서 쉽게 구할 수 없는 그런 모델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실내 옵션 설명드릴게요. 자, 차량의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와, 실내 박수가 나오는 이런 게 좀 동기부여인 것 같습니다. 예, 저희들도 또 열심히 해서 이렇게 좋은 차 한번 타보는 게, 어, 또 목표 이렇게 설정 이런 거 해놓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자, 도어 쪽에 이제 이렇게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들어갈 거고요. 이 양쪽 열선 통풍, 사운드는 부메스터 다 들어가죠. 요 도어 쪽에도 이제 이렇게 ambient까지, 아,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핸들이 대박이에요. 와, 이게 우드 핸들이 들어가네, 위쪽에. 어, 들어가면서 약간 혁신적인 그런 느낌이고, 센터 fascia 딱 디자인도 너무 예쁩니다. 너무 예쁘고, 전자 파킹, auto, auto light 이렇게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전동으로 전동 핸들 만나보실 수가 있고, 왼쪽에 이렇게 에이씨씨까지 다 포함이 되어 있죠. 스마트 크루즈 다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차간거리 다 유지됩니다. 우측에는 이렇게 블루투스 기능까지, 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상단에는요, 차량의 파노라마 타입 선루프 들어갈 거고요. 시트 보여주세요. 와, 시트 대박. 크, 너무 멋있습니다. 아, 자꾸 감탄을 하는데 리뷰를 해야 되는 차, 저도 모르게 감탄을 하네요. 자, 이렇게 디스플레이 보여주시면, 어, 후방 카메라 삼백육십 도 around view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그 아래쪽에 강조 공조기, 어, 버튼들이 있고, 컵홀더도 굉장히 크게 준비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에는 이제 이렇게 뭐 차량 리프트 기능서부터, 어, 내비게이션 설정할 수 있는 버튼들 다 들어갈 거고, 다 터치식입니다. 다 터치식으로 설정을 하실 수가 있고, 기본 에이치유디 헤드업까지.
자, 아무튼 오늘은요, 약간 이 드림카, 이 여러분들의 잠시나마 눈과 약간 이, 이, 이 안쪽에서 와, 정말 예쁘다 라고 느낄 수 있는 그런 차종 지엘에스 함께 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지엘에스 함께 했고요. 준비한 판매 금액은 일억 삼천구백만 원에 현재 판매 중에 있습니다. 차량 마음에 드신다면 상단에 대표번호 여-, 연락 주시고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썸타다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